모자나 슬리퍼나 지나치게 편하고 노출이 심한 복장은 지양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예를 들어서 나중에 이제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생기잖아요. 너무 좋아서 결혼하기로 했어. 그래서 내 남자친구의 부모님, 내 여자친구의 부모님과 같이 한정식 식당에서 미팅을 하는 자리야. 중요해 안 중요해? 결혼하려면 부모님의 마음에 들어서 허락을 받아야 될 거 아니냐고. 그런데 내 남자친구가 상견례 시간인데 슬리퍼를 신고 왔다? 상견례 시간 내 여자친구가 짧은 핫팬츠를 입고 왔다? 나시 입고 왔다? 그러면 그 자리로 쫑 나는 거야 그냥. 야, 내 아들 일로 와봐. 너 어떻게 엄마 무시하려고 저런 여자를 데리고 왔니? 빨리 집에 가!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중요한 모임에 대한 마음가짐은 반드시 복장으로 표현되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모임의 자리인데 슬리퍼? 나름 아디다스 거라고 슬리퍼 신고 왔어. 근데 그 슬리퍼는 집 앞에 지에스 이십오시나 이마트 이십사시나 씨유를 갈 때 신는 신발이에요. 마찬가지. 예배는 하나님과 우리의 중요한 약속의 장소와 시간이 정해져 있는 만남의 시간이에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는지가 복장에서도 충분히 나타나요. 예배 시간에 슬리퍼를 신고 온다? 아니면 짧은 핫팬츠를 입고 온다? 그러면 예배가 목적이 아니라 그 다음에 뭔가가 목적이 있는 복장으로 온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혹은 하나님을 자기 슈퍼 가듯이 대하는 정도로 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배에 올 때는 최고의 중요한 사람을 만나든 단정하고 깔끔한 복장으로 나와야 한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